자, 오늘은 어디 가나요?
오늘은 내장산 가요.
비가 오네요.
여기 옆이 호수죠?
얼른 가서 텐트를 칩시다.
네, 알겠습니다.
내장산 국민여가 캠핑장.
네.
다행이네.
다행히 오늘 오토캠핑장 자리가 있어서 예약했어요.
야, 현지 와서.
현장 예약 쉽지 않은데. <laughs> 딱 한 자리 남았었대.
오늘 요리가 뭐예요?
오늘은요, 감바스 알하이요.
아, 이제 다 익어간 거야, 이게?
네.
아,
새우를 익히느라고 조금 내가 더 익혔어요.
음.
안녕.
네.
이렇게 해야 되겠다. 아, 돌아가는 거였어?
음.
이? 몰랐네.
이게 깜?
감바스 알아이요.
담백한데? 다시.
민들레 김치도 맛있어요.
음.
깨끗하잖아, 이렇게 새순이 올라오는 때니까.
이제 출발해야 되니까 적당히 따세요.
네, 요거만 하고 딱 일어나려는 순간에 여기에 많이 보여서 앉았어요, 다시.
아, 자, 안녕.
아,
<laughs>
바빠요.
안녕.
안녕. <laughs>
자, 오늘은 내장산 국립공원.
네.
아, 오늘 코스 어떻게 돼요?
오늘은 내장사에서부터 연자봉까지 능선길인 것 같아요.
아,
거기서 신선봉으로 올라가서 까치봉, 신선봉에 가서 몸 상태를 좀 보고 <laughs> 까치봉 갔다가 예, 까치봉 입구로 해서 내려오면 될 것 같아요.
아, 이제, 아, 그렇게 이제 어떻게 갈 건지 결정하자. 아, 오케이. 아, 좋아요. 자, 야, 오늘 많이 완연한 봄 날씨네.
네.
컨디션 어떠세요?
컨디션 좋습니다.
아, 자, <laughs> 출발해 볼까요?
한번 해볼까요? <laughs> 좋습니다. 가시죠. 네.
아이, 어, 나 좋아 보이시네.
<laughs> 아, 저기 산 중간에 있는 저건 뭘까? 도로인가 봐, 도로?
저 도로지.
와, 멋있다.
그 아까 올 때 이상하다 저기 뭐지 그랬던 거.
어, 어.
아,
아, 저게 백년암인가 봐요.
아,
아, 저만큼 올라가야 되는구나.
멋있네.
진짜 산 중턱에 왕지바른 대접.
아, 여기가 케이블카 올라오는.
어, 어,
아,
맞아요.
아. 뒤로 가볼까? 이게 산이 이렇게 삥 둘러서,
어, 진짜. 오, 이거 정말 신기하다.
아,
백년암이 아니고 벽년암인가?
아, 멋지네.
좋다.
아, 저 위에가 연자봉인가 봐.
와, 정말 봄이네.
그러게.
봄처녀예요, 봄처녀. 아, 땀이.
아, 여기도 산이 높진 않은데 가파르다.
아, 아, 안 힘든 산은 없어.
아, 고생했어. 자, 제일 봉우리 점령.
이야, 오, 오, 아, 아, 만세, 만세. 아,
와,
아, 저 건너편에 서래봉 좀 봐요.
아,
꼭 금강산 그런 거 같죠, 바위가.
어. 울산바위 그 축소판이네.
어, 그러니까. 아,
아, 아, 멋지다. 오늘은 그래도 시계가 좋다.
그러게.
아, 다 왔어요. 비석이 바로 이 앞이야.
진짜.
어. 수고했어. 아, 내장산 최고봉이래.
내장산 이쪽에서 올라와서 이쪽으로 내려가면
야, 몇 시간 걸린 거지?
두 시간.
두 시간.
두 시간.
이게 많은 거지.
하나밖에 없네.
아니, 같이 나는 그렇게 사업하고 못 시켜요.
이걸로 손 좀 닦아. 이거 이따가도 닦아야 돼. 그냥 드셔? 손 닦아.
담을 게 너무 많고.
빨빨, 빨빨.
음. 그러네. 이게 썩지도 않고 아주 딱이네.
응. 여기다 한번 더 얼마나 발랐는지 더 지지근해.
음. 썩지도 않고 딱 좋네.
음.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지. 그냥 여기.
와,
너무 예뻐.
아, 아,
이거 봐, 이거 봐, 여기. 이거 여기 우리 밟아도 되나?
아, 괜찮아. 저 물 떠서.
와. 오.
<laughs> 아, 멋지네.
정말 예쁘다.
어, 급경사로 내려오더니 바로 이렇게 계곡 있어.
예.
어. 아유, 저 힘들었어요?
예, 괜찮았어요.
괜찮았어요?
예.
어, 내장산 소감은 어떠세요?
아주 좋았어요. 내장산이요? 높지 않은데, 어, 그래도 뭐, 산은 항상 올라갈 땐 힘들어요.
네. 어.
<laughs> 그게 뭐.
그렇지. 당연히. 당연히 힘들지.
어, 힘든데, 내장산이 보니까 병풍처럼 이렇게 동그랗게, 응?
어. 어.
둘러 있어요.
그러게.
그래도 우리가 두 개 봉우리 넘은 거예요.
근데 여기는 생각보다 사람이 없어.
응, 응. 그러니까.
어,
단풍 때만 오나 봐.
우리 등산하면서 몇 사람 보질 못했어.
맞아요.
단풍 때는 이 일대가 마비가 되는데, 이 좋은 데를 왜 단풍 때만 올까, 사람들이.
<laughs> 그러니까.
<laughs> 어, 너무 좋은데?
네, 너무 좋고요.
응.
너무 높지도 천, 천 미터가 안 되니까.
아,
그래서 올라가기도 좋고, 내려올 때 이렇게 또 계곡으로 오니까 물소리도 듣고 좋네요.
음, 음. 그래서, 아, 오늘 아주
응.
너무 좋아요.
<laughs>
이거 완전히 그 자연 속이라는 게 느껴져. 순수한 자연 속.
그쵸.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때묻지 않은.
그리고 이제 잎들이 날려고 막 나무가 막 꿈틀대는 것 같아.
음, 어, 그러니까. 당신 오늘도 컨디션이 좋아서, 아, 아까 그 이끼 계곡에서 물을 한 모금 먹었는데, 이거 너무 맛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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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진짜?
야, 진짜, 아, 너무 좋은 것 같아.
난 못 먹겠어.
<laughs>
<laughs> 이끼 위에 물이 막 내려오는데 깨끗해 보이긴 하는데
네. 이런 데는 뭐 완전 일곱수라, 네, 전혀 상관없어.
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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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을 용기는 안 나.
<laughs> 자, 이제 어디로 가죠?
아, 바닷가 가자를 해서 변산으로 또 한번 가볼까 어떨까 싶네요.
네, 네, 변산 가서 회를 한 사나 뜨죠, 오늘은.
예. 좋죠?
네, 그렇게 해서 또 바다 구경하고, 밤바다 구경하고, 어, 푹 쉬고, 예, 아, 푹 쉬고, 오늘은 쉬는 모드로 해서,
네. 그럴까요? 그럼 변산해수욕장 근처 가서 잘까요? 네. 어제도 쉬는 모드였잖아.
어제는 열 시간밖에 못 잤으니까, <laughs>
<laughs> 오늘 열한 시간 자.
예, 자, 부지런히 갑시다.
네.
예.
산행 성공, 안녕.
<laughs> 안녕.
<laughs>
자, 오늘 저녁은
아, 오늘 저녁은
뭘, 뭐 먹는 거예요?
새우라면 하고요.
어,
회. 변산에 와서 회 먹어요.
광어에? <laughs> 광어가 제일 만만한 것 같아.
<laughs> 네.